오, 멋있다. 저거 이쁘다, 빨간지.
고난이도 삼각대 피기 기술. <laughs> 저 집도 이쁜데 지금 요 칠면초랑 배하고 갯골에 물은 빠졌잖아.
어, 응, 응,
우리가 여기 봄에 왔을 때는 요거 그물이 쳐져 있었다고.
응,
여기도 보면은 실뱀장어를 잡나 봐.
응,
실뱀장어가 이제 물이 차면 쭉 같이 올라오겠지.
응,
그러다가 이 그물에 다 걸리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잡는 거야. 그러니까 봄에도 우리 봄에 왔을 때 그물이 쫙 쳐져 있었거든. 근데 지금은 요 배하고 요 라인만 딱 잡고 저 뒤에 산에 보면은 저기 운해가 지금 안개가 쫙 껴있지.
응.
분위기 좋지. 어? 뭐 알아?
알아.
이씨, 자다 일어나서 뭘 알아?
그래서 구름도 지금 너무 멋있어서 내가 내린 거야, 오빠.
뭐 알지도 못하면서.
자다가 말고 내렸다고, 자다가 말고.
야, 요게 배가 앞에 하나 더 있으니까 더 재밌는 것 같은데?
자다가 말고 내렸다고. 아우, 냄새.
냄새가 난다는 건 뭐야? 여기 새들이 먹을 게 많다는 거야. 생태계가 좋다는 거지.
너무 일찍 일어나가지고.
뭐 일찍 일어나. 5시, 4시, 4시 반에 일어나는데.
그게 일찍이지.
아유, 4시 반이면 일어나야지 사람이. 아유, 그렇게 잠이 많아서 뭘 하겠어? 근데 여기는 물이 차는 거보다 그냥 이렇게 흘러가도 괜찮아.
응.
물이 저쪽에서 계속 흘러오니까.
계속 물이 흐르는구나.
다 빠질 땐 안 흘려. 지금이 제일 간조 시간일걸? 8시잖아.
응,
7시 40분이네. 칠면초가 또 없으면은, 그런데 요게 이제 요까지 덮였다가 깨끗하게 싹 진흙까지 씻겨 내려갈 때 그때 찍으면 아주 이쁘겠어.
응. 칠면초?
근데 여기는 고창은 우리가 아침에 자주 오잖아.
음.
아침에 와야지 돼. 근데 지금 이제 심화반이고 뭐고 수업하면 다 오후거든. 근데 저 분위기가 없단 말이야.
아침에 와야지.
아침에 오면은 여기는 저쪽이 지금 곰소항 쪽이거든.
음,
곰소항 쪽에 항상 이 안개가 이렇게 쫙 펴올라.
음.
그게 분위기가 좋아. 어디 한번 보자.
이쁘다. 저 빨간 지붕도 너무 기가 막힐 것 같아.
아, 기가 막히잖아. 기가 막혀, 기가 막혀. 조금 당겨서 한번 더 찍자. 배가 딱 라인을 보고 가는 거지.
쟤 왜 이렇게 울어대니? 왜 이렇게 울어대니? 울어대기는.
요거는
응?
구름이 조금 덜 흐르니까 요거는 4분으로 한 번만 더 찍을까?
요게 미세하게 초점 맞을 때 정말 좋아. 요 정도가 돼야 되는데 배하고 여기는 좀 자르는 느낌으로. 4분. 구름이 안 날랐으니까 22까지 쪼여야 되겠다. 이거는 어차피. 자, 요거는 사각 필터가 있으니까 그라데이션 필터 한번 써봅시다.
이번에 새로 산?
그라데이션은 내가 잘 안 쓰는데,
응. 써줘야 될 것 같아. 야, 흔들렸어.
봤어.
조심해.
소프트로. 네네네.
어,
가만있어. 너만 안 움직이면 괜찮아.
또 불안해.
우리 명이만 안 움직이면은 차단이 안 나요. 탁 자석으로 쫙 붙어버리지?
소리가 아주 착 감기는데.
이게 되게 얇어. 그래가지고선 vignetting이 안 생기더라고.
음,
동그란 거 3장에 사각형 한 장 4장을 껴도 vignetting이 안 생겨.
음,
기가 막힌 놈이지. 자, 이 정도로. 지금 저 산 밑에만 딱 운해가 껴있는 게 좀 살게. 4분의 18 정도로. 지금 천에 이렇게 끼고도 초점이 띠릭하고 잡히지?
음. 그러게.
4분.
음,
내가 써본 필터 시스템 중에서 최고야.
음.
이거를 1년 동안 보다가 산 거야.
그래, 사고 싶다고 계속 그랬잖아.
사고 싶은데 가격이 좀 비싸, 얘네가.
그치.
필터도 이 원형 필터가 95mm가 한 장에 한 20몇만 원이고, 사각 필터도 한 13만원, 15만원 선인데 꽤 비싸. 근데 사보니까 여태까지 써본 필터 시스템 중에 최고야.
음,
필터는 지금 성능은 아직 안 써서 오늘 처음 갖고 나온 거잖아.
음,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필터 시스템 최고야. 내가 나중에 스튜디오 가서 또 이거 얘기를 한번 해드릴 거지만은 최고야, 최고. 내가 이런 걸 원했어. 이게 사각인데도 뭐 나사 쪼이고 뭐 하고 뭐 이런 게 없어. 다 자석 시스템이야.
음,
그냥 원형 홀더만 하나 자석, 원형을 껴도 되고 사각 껴도 자석, 사각도 홀더도 자석으로. 다른 건 사각이 이걸 딱 뭘 조이게 돼 있잖아. 근데 원형만 쭈루룩 쓸 수 있고, 원형, 사각, 그라데이션, 원형 또 쓸 수 있고. 아주 좋아.
음,
그리고 얇어.
음.
자력도 세고. 색깔만 잘 나오면 만점이지. 근데 요게 다른 필터 시스템에 비해서 한 2배 반 정도 된다. 가격이 상당히 비싸다.
어.
뭐, 결과물이 좋아야지 우선.
그러니까
사용은 좋았지만. 몇 분 찍고 있어?
4분
4분?
1분 30초 남았어.
음.
아침에 기가 막힌 데를 발견했다. 봐봐.
아니, 왜 사진 안 찍었냐고.
사진 물이 없다니까 언니.
아,
이쁘지?
근데 그 폐선 아니잖아.
폐선은 아닌데 여기 갯골에 물을 싹 넣고 이런 걸 찍어야 돼. 그림 좀 나오겠지 여기 쫙 라인.
음, 어, 멋있다. 어디 있어? 주차하기도 편해?
주차하기도 괜찮아.
그냥 아예 짜려고?
그래서 이거 걸어가서 벌써 6,000볼 걸은 거야. 언니한테 데리러 올라려다가 에휴 그냥 가자.
어.
가면서 구도 한번 더 보고.
아, 그래, 운동이 되지.
이게 재밌지 이거 배 거꾸로 뒤집혀가지고.
어,
재밌어. 물이 오히려 없는 게 더 재밌다. 여기는 물이 넓게 이렇게 푹 퍼져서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가 옛날에 야간에도 찍어봤잖아.
음, 어,
재미가 없어. 지금이 오히려 더 나은 것 같아. 물이 없을 때가.
라인이,
근데 지금 배를 3개를 이렇게 넣고 찍었는데 세로로 요 두 개만 이렇게 잡는 게 더 이뻐.
음, 음.
왜 그런지 알아? 거기서도 보이지?
여기 구도상 재미가 있으려면 이렇게 이렇게 연결, 리딩 라인이 맞춰지겠지?
그렇지. 배가 요렇게 요렇게 꺾어졌지. 갯골은 요렇게 나가고 저 뒤에 산 등성이가 있고.
음,
세로로 한 장을 더 찍어야 되겠어.
음,
조금 더 뒤로 가서 세로로. 이게 써보니까 나도 기어헤드는 지금 처음 쓰는 거거든.
음.
옛날에는 이게 ball head 쓰기 전에는 내가 사진 처음 시작할 때 그때가 거의 이제 3way라 그래가지고 그땐 거의 다 맨프론트여서 ball head가 없었거든.
어, 어,
이렇게 조이고 이렇게 조이고 세 개 조여가지고 그렇게 하는 방식이었다가 ball head가 나온 거지.
음, 어,
그때 ball head가 붐이 불었지. 그래서 모두가 다 ball head야. 이건 거의 십몇 년 동안 ball head인데 요즘에 또 기어헤드를 이걸 많이 쓰더라고 사람들이.
어. 음,
근데 이게 이제 미세하게 구도를 잡을 때는 또 괜찮아.
뭐라 해야 될까? 쓰기 되게 불편해 보이던데.
조금 불편하지. Ball head 쓰다 보면은 ball head는 하나만,
응. 그 확확 움직이질 않으니까.
그렇지, 하나만 풀어가지고 그냥 다 돌리잖아. 근데 이거는 이렇게 돌리고 이거 돌리고 이거 돌리고 해야 되면 불편한데,
미세하게. 머리가 막 복잡해져.
근데 그게 제일 좋은 점은 뭐냐면은 ball head는 구도를 잡은 다음에 조여버리잖아.
음,
거기서 미세하게 조금씩 내려간단 말이야. 특히 망원을 쓸 때 더 그래. 근데 얘는 구도를 안 잡아놓고 대충 잡아놓고 미세 구도를 여기서 잡는 거야 이렇게.
그래, 그런 거 많이 느꼈어. 음,
그러니까는 내가 올리고 싶으면 1mm만 올릴 수가 있고 이런 게 되게 좋지.
음, 음. 섬세하신 분들은 좋아하시겠다.
그렇지.
근데 나같이 나는 막 그 정도로 섬세하질 않아서.
나도 사실 섬세하진 않아. <laughs> 근데 이게 괜찮아. 내가 써보니까.
정중앙으로 딱 맞춰서 저 집도 나오면서 아래를 조금 꺾어서, 이거는 이제 정사각형으로 해도 괜찮은 포맷이거든.
음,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염두에 놓고 찍는 거지. 세로로 찍지만 하늘을 위로 조금 더 올려서, 내가 웬만해서 그라데이션 필터를 잘 안 쓰잖아.
음,
응? 근데 여기는 써도 돼. 왜? 이유가 뭔지 알아?
뭔데?
저 산이 봐봐. 산하고 구름하고 딱 끊겼지, 일자로.
어,
그러니까는 이렇게 어두워도 된다고. 근데 보통 피사체들이 바다 위에 우뚝 솟아 있거나 이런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어차피 거기도 바위나 솟아 있는 게 어두워져.
어,
그래갖고 잘 안 쓰는데, 이렇게 쫙 되게 멀리, 요 가까운 데 피사체가 있고 멀리 쫙 뻗어 있는 데고 일자로 지금 딱 잘려 있잖아.
어,
이런 데는 그라데이션 써도 괜찮지.
음,
근데 그라데이션 필터도 3스탑짜리가 제일 많아.
음.
근데 요것도 내가 이제 써본 결과로는 2짜리 있지, ND 4, 그걸 쓰는 게 제일 좋아.
ND4?
2, 4, 8 이렇게 나가잖아.
어, 어,
그라데이션도 그렇게 나가거든. 근데 2짜리가 거의 없어.
음,
근데 요게 이제 유일하게 벤노에서만 있더라고. 딴 데서는 다 이제 0.9부터 해가지고 ND 3스탑짜리가 나오는데 2스탑이 더 희미해.
아,
그래서 희미해 가지고 아주 이제 한 듯 안 한 듯. 그러니까 근데 이 0.9짜리는 조금 티가 난다고, 진해서.
음, 아,
그래서 이걸 더 많이 올려야 돼, 이거 0.3짜리 쓸 때는.
음,
그리고 또 개 중에는 아주 여기서 딱 그어지는 것들도 있긴 있어.
어, 어, 어,
근데 그런 거는 잘 안 쓰지. 왜냐면 부자연스럽거든, 그게.
어,
근데 진짜 실제로 보는 것처럼 농도만 조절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음,
이거는 지금 딱 잘려 가지고 요렇게 완전히 좀 많이 내려도 이 물 라인이 하얗게 쫙 그리고 간단 말이야.
음.
그래가지고 아주 괜찮아. 자, 이렇게 해서 4분.
그럼 ND 3짜리, 아, 저기, 그라데이션 3짜리는 36, 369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야?
0.9, 그 다음에 뭐 1.2, 1.5 이렇게 나가지, 진하게. 근데 그라데이션이라서 그렇게 진한 건 많이 없고, 제일 많이 대중적으로 이제 제일 많이 파는 게 이제 0.9짜리야.
음, 음,
근데 0.9짜리 제일 많이 쓰는데, 나도 써보니까는 아, 이건 좀 진하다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 그러니까 솔직히 이걸 안 쓰고 하늘을 그냥 조금 내려도 돼.
음, 음,
그 정도는 계조가 다 살아 있으니까. 근데 요런 데 같은 경우는 봐봐, 갯골은 땅은 어둡단 말이야, 그지?
음,
그럼 이 정도가 보면 0.9가 왜 많이 나오느냐면은 이게 하늘하고 딱 이제 노출차 재보잖아? 그럼 보통 세 스탑이야.
아,
하늘 딱 노출 맞췄어. 그러면 땅이 시커멓게 나와.
어,
땅을 밝혔어. 땅을 밝게 찍었어, 적정 노출로. 하늘이 날라가. 딱 그게 세 스탑이야, 거의.
어, 어, 음,
두 스탑, 세 스탑. 노출 딱 재보면. 그래서 0.3이 제일 많이 나오는데, 그걸 쓰면 좀 진해. 나는 0.9가 아니고 이제 0.6, 두 스탑짜리.
음, 음, 음,
그게 딱 다 뒤져보니까 벤노 홈페이지에는 팔고 있더라고.
음.
여기 찍고 이제 저쪽에 해수욕장하고 저쪽으로 쭉 한번 또 내려가 봐야지. 10초 남았습니다. 아침에 저기 뒤에 이렇게 운해가 쫙 껴서 이쁜 거야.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아. 해가 살짝 뜬다. 요번 주는 계속 구름이더라고.
음.
좋아. 앞에 풀도 있어가지고 딱 좋다. 해가 떠가지고 노출이 조금 밝아졌는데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좋아요?
좋아요. 갑시다. 으쌰. 그라데이션 필터는 빼놔야 되겠다. 1000짜리 하나 껴놓고. 좋지?
음.
딱 이게 자석이야. 이게 자석이야.
음.
이게 자석이어서 아주 좋아.
음.
이 필터가 이것만 이렇게 껴도 돼.
음.
되게 간단하지. 사각만.
음.
사각, 자석이 되게 강해 이거.
음.
이렇게 끼고 원형만 이렇게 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좋네. 어, 이게 자석인 거야?
좋지?
음.
근데 사각을 이렇게 껴놓고 여기다 또 원형을 이렇게 또 깔끔하게 들어가.
음.
그리고 사각 필터를 여기다 딱 꼈을 때 이제 빛이 들어가나 1시간짜리 테스트를 해봐야지.
음. 이 나사는 뭐야?
요거는 사각 필터를 여기다 꼈을 때 이제 조여줘야 돼.
음. 음.
왜냐면 사각 필터를 끼고 그라데이션을 끼면은 두 개가 흔들거리겠지. 그러니까 사각 필터는 만약에 여기다 낀다 그러면 딱 이제 한번 껴볼까?
아, 고정해놓고.
사각 필터를 안 갖고 왔다.
으.
사각 필터를 끼고 그라데이션을 조절해야 되니까 이걸로 꽉 조여 놓는 거지.
음.
근데 이게 너무 슬림해. 이게 진짜 옆에서 한번 봐봐봐. 여기 옆에 보여줘 봐봐요. 옆에 되게 슬림하지?
그래. 음.
이게 진짜 편하다니까 이거. 딱 이게 되게 슬림해. 딱 자석으로. 이거를 유튜브를 1년 동안 보다가 이거 <laughs> 우리나라 수입사가 없어. 옛날에 저 카세 드롭인 필터 그거 할 때도 내가 그거 궁금해 가지고 내가 샀잖아, 외국에서.
음. 음.
근데 사고 나니까 <laughs> 리뷰 들어왔잖아. 이것도 수입을 안 하냐고 내가 물어보니까는 이게 비싸서 안 한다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 가격이 좀 나가긴 해.
음.
카세 자체가 좀 필터가 비싸더라고.
음.
케이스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게 좀
<laughs> 케이스 불편해요.
불편한 케이스네.
케이스는 벤노 케이스가 최고예요.
아코디언 네가 그거 산 거 있잖아. 그것도 좋잖아.
갑시다 또. 아유, 한참 돌아다녔는데 8시밖에 안 됐네.
아유, 일찍 나왔잖아요.